자, 이번엔 축이 가장 왼쪽에 있는 거 찾으래. 축이란 소리는 꼭지점의 x좌표. 이 좌표가 가장 왼쪽에 있다는 소리는 꼭점의 x좌표 중 가장 작은 거 찾으면 됩니다. 자, 1번은 꼭점 바로 보이네요. 0, 마이너스가 꼭점 좌표니까 축의 방정식 x는 0이 될 거고, 자, 2번 꼭점 좌표가 마이너스 1, 0이에요. 따라서 우리 축의 방정식은 꼭점의 x좌표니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럼 3번, 4번, 5번은 전부 다 꼭점식으로 바꿀 거냐? 그런데 우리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런 일반형에서 축을 빨리 알아내는 방법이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뭐가 된다? 축이 된다. 그럼 2차항의 계수가 a, 1차항의 계수가 b니까 3번 한번 볼까요? 자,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얼마? 2분의 1이 되는 거고요. 자, 4번 마이너스 2a분의 그럼 마이너스 8분의 b 16이네요. 따라서 4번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자, 5번 마이너스 2a분의 그럼 마이너스 5분의 2분의 b 1이 됩니다. 자, 분의 1이란 소리는 역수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니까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네요. 그럼 가장 작은 것은 몇 번? 마이너스 2분의 5가 제일 작으니까 5번이 됩니다.